길거리 불꽃놀이, 범죄자 체포 현장, 뜻밖의 만남, 병을 따는 기술. 이 모든 순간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건데요. 스카이다이빙은 매우 예측할 수 없는 스포츠입니다. 착륙 후에 이들 사이에 매우 진지한 대화가 오갔을 것 같네요. 비행기 창밖을 내다볼 때 엔진 덮개가 떨어지는 모습을 절대 보고 싶지 않을 겁니다. 비행기는 그 즉시 활주로로 돌아와야 했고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소방관이 불을 진압하려고 한 결과 더 큰 재앙을 불러일으키고 말았습니다. 이 남성은 인간 롤러블레이드 열차를 끝까지 즐긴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맨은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였죠. 사실 이때까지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이 남성은 놀라운 병따기 기술을 선보였는데요. 이 여성의 반응 속도 덕분에 사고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때때로 나쁜 기분은 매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여성이 가게를 어떻게 박살내는지 본다면 이해할 수 있는 것이었죠. 이 운전자는 파열된 파이프에 물을 맞아가면서 운전하는 것이 일반적인 빗속 운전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자동차가 그런 압력을 견딜 수 없다는 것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큰 일이 일어날 뻔했던 상황이었지만 긴의 반응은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세차장은 일기토를 벌이기에 나쁘지 않은 장소였죠.
McDonald's just ran. Dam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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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n,
이 트럭 운전사는 맥도날드가 너무 급했기 때문에 그의 앞을 가로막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Oh my God!
바람 때문에 이 여성은 텐트에서 제대로 쉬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사람들의 반응은 오히려 즐거워 보였습니다. 경찰이 멋지게 범죄 현장에 도착했지만 착지가 그다지 좋지 못했습니다.
Do you think my grandma noticed I dyed my hair?
미용실 비용을 아끼고자 집에서 머리를 염색했을 때
Do you think my grandma would notice I dyed my hair?
Craziest thing just happened.
한 남성이 건물에 불이 났다며 소방서에 신고 전화를 걸었는데 알고 보니 화면에서 나오는 영상이었습니다.
But it turns out it was just a eight foot T V with a Yule log on it.
아직 이륙을 하기도 전에 벌써 말썽을 터뜨렸네요.
이 비행기는 이륙 단계에서부터 어려움을 겪었지만 억지로 이륙하게 되었는데요. 결국 이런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I am under the water. Please help me. Here too much raining.
이 헬리콥터는 항공모함에 아무런 문제없이 착륙을 성공한 것 같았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이 비행기는 실수로 비행 제한 구역에 들어가서 문제를 겪게 되었습니다. 이 비행기는 착륙 중에 비행사가 손을 떨어버린 나머지 잘못된 곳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Excellent landing.
이것은 쉬는 날에 일을 시켰을 때의 모습입니다. 비행기의 엔진이 갑자기 정지한 나머지 조종사는 고속도로에 비상 착륙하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Good job, man. Good job, man.
비행기를 조종하는 것은 분명 이 조종사에게는 맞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을 뻔했죠. 경험 많은 비행사가 새로운 비행사를 훈련시키던 중 고도 육백 피트에서 갑자기 비행기 엔진이 멈췄습니다. 주변이 온통 나무로 둘러싸여 있어서 착륙할 곳을 찾기 힘들었지만 천만다행으로 착륙할 만한 지점에 도달할 수 있었죠. 헬리콥터로 유리판을 운송하는 것은 아마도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는 아무래도 새로운 직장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소방 헬리콥터는 엔진이 고장났습니다. 다행히도 이 사고가 물 바로 위에서 발생했다는 점이 천만다행이었죠. 이 여성은 세 개의 이코노미석을 가지고 직접 비즈니스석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승무원은 이것을 인정하지 않았죠. 이 남성은 사람이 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이 비행기는 통제를 잃었고 누구도 다치지 않은 것이 기적이었습니다.
과연 이 헬기는 이륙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What?
백사십육 명의 승객이 탑승한 이 여객기는 전방 착륙 기어가 옆으로 돌아간 상태로 비상 착륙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행기가 활주로에 닿았을 때 타이어가 타기 시작했지만 이것은 다행히 안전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고 모든 것이 잘 끝나게 되었습니다.
End of the runway.
Mighty strong run, uh, uh, landing gear here. All possible scenarios. It did not collapse. The chin gear, uh, that the chin of that aircraft did not skid down the runway.
활주로 근처에서 운전을 하는 것은 확실히 위험해 보이네요. 비행기의 바퀴가 고장난 나머지 부드러운 착륙은 선택사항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조종은 잘 모르지만은 이 착륙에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묘기를 선보이고 싶었지만 반대의 결과를 얻을 때 착륙은 비행비용에 포함되지 않았던 걸까요? 정말 사고로 끝날 것만 같은 상황이었는데 기적적으로 반전에 성공하는 조종사입니다. 미시간에서 열린 에어쇼의 관람객들은 이 비행기 사고를 오래 기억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조종사들은 탈출에 성공했죠. 이것도 남자들이 일찍 죽는 이유 중 하나일까요? 최고의 착륙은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두 비행기는 서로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꼬리를 맞물렸습니다. 이것은 개인용 비행기의 단점 중 하나일까요? 물론 전용기를 감당할 수 있는 재력이라면 가방 몇 개쯤은 문제가 되지 않을 테지만요. 삼십칠 노트의 바람이 비행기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해 보세요. 비행기가 착륙에 성공했을 때 승객들이 얼마나 크게 안도했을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강한 바람 속에서 이 비행기가 이륙하는 방식을 보세요.
이제 저는 또 다른 공포증이 생긴 것 같습니다. 고산지대에서는 공기가 너무 희박해서 헬리콥터가 위로 올라가기 어렵습니다. 이 구조 헬리콥터에게도 그런 일이 발생했죠. 비행사가 에어쇼 도중에 고도를 올리다가 의식을 잃고 말았습니다. 다행히도 그는 빠르게 회복을 했다고 하네요. 이 패러글라이더는 몇 초 동안 통제를 잃고 말았지만 다행히 상황을 수습할 수 있었습니다. 이 비행보트는 위험하게도 갑자기 사람들이 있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는데요. 조종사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군용 헬리콥터가 이륙 중에 축구장의 전선에 걸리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눈사태를 영상으로 보면 장관이겠지만 자신의 텐트를 향해 다가올 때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허리케인 아이다가 플로리다의 집들을 손쉽게 휩쓸어버리는 모습입니다. 모닥불로 시작한 작은 불씨가 회오리와 함께 통제불능의 불길로 번져나가는 모습입니다. 마치 불의 회오리를 보는 것 같네요. 이곳에 주차한 사람들은 조금 운이 안 좋았습니다. 하와이에서 발생한 대형 화재로 인해 사람들이 말 그대로 바다에 도망쳐서 숨어 있어야 했습니다. 이 차는 운이 정말 좋았습니다. 번개가 사람이 아닌 나무에 맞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루이지애나에서의 강한 바람 때문에 비행기 하나가 의도하지 않은 이륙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이런 경우를 위해 도로가 돌벽으로 보호되고 있었고 자동차에 바위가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었습니다.
이것은 루마니아를 덮친 허리케인의 파괴적인 모습입니다. 산사태로 인해 도로의 일부가 땅으로 가라앉으면서 터널 근처에 거대한 지옥문이 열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토네이도를 정말 근접해서 촬영한 장면인데요. 촬영한 사람은 분명 어마어마한 강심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My taky asi přijdeme o to.
정말 끔찍한 사고가 될 뻔했지만 다행히 비행기는 무사했습니다. 조금만 더 가벼웠더라면 날아가 버릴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现在先不要放手，地震。
이 사람들은 분명 영상을 촬영할 때 이런 흔들림 특수효과를 기대하지 않았을 겁니다. 거대한 파도가 케이프타운의 비키니 비치를 덮쳤고 심지어 자동차까지 휩쓸어 버렸습니다. 다소 살벌해 보이는 순간이지만 다행히 건설 크레인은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다른 끔찍한 홍수가 있습니다. 터키의 거리를 흙탕물로 순식간에 휩쓸어버리는 모습이죠. 이것은 스페인에서 발생한 허리케인의 모습입니다. 허리케인의 중심에 위치하면 이것을 겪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거대한 바위 절벽이 실시간으로 붕괴하는 모습을 촬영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남성의 반응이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집에 파노라마 창을 설치하기 전에 진지하게 고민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프랑스에서의 홍수가 자동차를 보트로 변신시켰습니다. 뭐 이런 걸 촬영하겠다고 이런 바람 속에서 발코니에 서 있을 위험은 감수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홍수에 맥없이 다리가 쓸려나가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자연의 손쉬운 승리였네요. 이것은 강이 약간만 제방을 넘쳐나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집은 산사태로 인해 붕괴되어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모로코에서의 지진입니다. 건축이 부실하게 된 건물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바람에 광고판이 무기력하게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이 허리케인 덕분에 많은 곳으로의 전기 공급이 끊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잘못된 곳에 집을 짓고 말았습니다. 단 한순간에 집이 한층 낮아졌다고 하면 믿으시겠나요? 이런 순간에는 서로를 붙잡아서 휩쓸려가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강력한 바람이 밴을 덮쳐서 몇 번이고 뒤집어 버렸는데요. 다행히 안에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때때로 폭우의 결과는 이런 모습이곤 합니다.
Last night's street collapse. Another factor to examine.
이 이십 피트 싱크홀은 미니버스를 삼킬 뿐만 아니라 몇몇 이웃하는 거리들이 전기를 잃게 만들었습니다. 다들 우박을 보긴 했을 거예요. 근데 이 퀸즈랜드의 시민들은 큰 얼음 덩어리가 포함된 역대 최대량의 우박을 경험하면서도 운이 좋았다고 표현했습니다.
발리에서 큰 비가 와서 참새들의 날개가 너무 젖어서 날 수 없게 되자 수천 마리의 참새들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곳에 그렇게 많은 참새들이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네요. 이 영상을 찍은 사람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우리는 이제 구름이 파도를 형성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 점 오 시간 동안 촬영되었습니다. 사십팔 시간의 눈보라로 인해 버지니아는 이천십육 년에 일 미터의 폭설을 경험했습니다. 이 차의 운전자는 이날 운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의 차는 비의 표적이 되고 말았죠. 카메라를 찍는 일이 사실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